부처님의 금빛 몸은 32가지 상을 갖추고 십력과 여러 가지 해탈의 지혜를 지니셨거늘 저는 그러한 법을 하나도 얻지 못했습니다. 80가지의 미묘한 상호와 18불공법, 즉 부처님만이 지닌 고요한 덕성과 같은 그 숭고한 공덕들을 저는 모두 잃어버렸다고 느꼈습니다. 혼자 길을 거닐다 부처님을 배우니 부처님께서는 큰 대중 가운데 계시며 그 이름은 시방세계에 널리 알려져 무수한 중생들을 이롭게 하고 계셨습니다. 그에 비해 저는 이런 공덕을 얻지 못하고 스스로를 속였던 것이구나 하고 깊이 후회했습니다. 밤이나 낮이나 저는 늘 이 일만을 생각하였고 내가 이 법을 잃은 것인가 아니면 잃지 않은 것인가 스스로 묻고 싶었지만 차마 여쭙지 못하였습니다. 그러던 중 세존께서 여러 보살들을 찬탄하시는 모습을 보고 마음이 깊이 흔들렸습니다.